Everyone 모두 방송 시작했소이다. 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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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롱. 자, 지금부터 방송을 시작하겠소이다.
대협 제발 정신 차리세요.
나, 아, 아, 다들 반갑소이다. <laughs> 야, 일어나니까 아주 난리가 다 있군. 야, 내가 멸문지화를 겪을 줄이야. 트위치가 드디어 망해버리고 말았소이다. 그냥 망한 것도 아니고 제대로 망해버렸소이다. <laughs> 이주년은 트위치에서 못 보게 되었소이다. 내 삼 점 사만 팔로워, 나의 추종자들 다시 다시 회귀하는 마음으로 기반을 쌓아야 되는데 가지고 있는 것이라곤 유튜브, 그리고 이제 방송 경험, 만두. <laughs> 뭐 그래도 자네들이 많이 따라와 줄 거라고 믿고 있네. 자, 그래서 대안들이 어디에 있냐? 일 번 아프리카, 이 번 유튜브, 삼 번 네이버. 가면 두 달 안에 멸문지화. 이번엔 나 두 달도 너무 긴가? 한 달 안에, 아니 한 달도 긴가? 삼 주 아래 멸문지화. 아니 아니 삼 주도 긴 것 같소이다. 보름 안에 멸문지화. 남궁혁 그런 사람도 있었지. 여기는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이 남자 버튜버들의 무덤이지 않나. 살 수가 없는 곳이네 그냥. 이제 그리고 유튜브. 유튜브 써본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네만 이 유튜브는 접근성이 너무 떨어진다. 채팅 delay 엄청 길고, 그리고 스트리밍 서비스가 시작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개선된 것이 느껴지지 않는다. 거기다가 높은 수수료까지. 왜냐면 개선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사실 네이버, 치지직, 어떻게 이름이 치지직이지? 내가 봤을 때는 이 감히 나의 개인의 생각이네. 치지직이 그래도 트위치의 대체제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여기도 이 정도까지 올 줄은 몰랐겠지. 새로 나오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감당이 가능할지를 모르겠네. 그리고 대거 이적하게 되면은 내가 뭔가 자격을 받을 수 있을까? 뭐 그래도 장점, 네이버 카페랑 연동, 네이버 페이, 이거는 진짜 크다고 생각이 드-, 드네. 정말로 말이야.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돈이나 구독에 대한 접근성이 높아지는 걸로 네이버 페이가 있다. 이거는 엄청난 장점이거든. 높은 화질, 다시 보기 제공, 그리고 이제 오지큐 이모티콘이랑 연계 가능. 아마 그럴 거네. 단점, 나온 게 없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름. 십구 일이 베타라고. 근데 정식은 또 따로지 않나. 그때 이게 성공적인 바톤 터치가 되려면은 그래도 뭔가 갖춰놓은 게 많아야 될 텐데. 그래도 일단은 대기업, 자본이 있다. 자, 장점 말해주겠습니다. 일단은 대기업, 단점 대기업. 수틀리면 어떻게 될지 모름. 자, 그럼 다른 안들을 보도록 할까. 자, 사 번은 뭐가 있냐. 자, 줌 수업하겠습니다. 자, 줌으로 해보겠네. <laughs> 자, 매일매일 디스코드, 트위터에 줌 링크 올려둘 테니까 들어오게나. 자, 오 번 디스코드가 있어이다. 내가 통화를 걸겠네. Everyone 모두 방송 시작했어이다. 들어오게나. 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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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롱. 자자, 화면 공유 켜주도록 하지. 단점, 단점이 뭐가 있냐. 수익수단 없음. <laughs> 계좌 열면 탈세. 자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이다. 내가 산에 올라간다.
이 자네들은 여기 모여있는 것이 내가 딱 확성기를 들고 음공으로, 자, 지금부터 방송을 시작하겠소이다! 대협 돈에 받아주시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이 새에다가 끼룩끼룩 끼룩끼룩 이 다리에다가 이거 묶어가지고 음 돈에 고맙소이다. 아, 전석으로군. 아, 땡땡땡 만두공 자네 그렇게 이만원 적산 고맙소이다! 자, 이렇게 되는 것이.
대협 현금으로 받으면 그게 더 탈세 아니요.
아, 아래 그러면 다시 다시 자네가 전석으로 날리네. 휘쭈! 자, 전석으로가 날라갔소이다. 자, 내가 받았네. 아니 이거는 전석으로군. 자, 그럼 이만원 적산 고맙소이다. 자, 여기 그 현금 영수증 써주겠소이다. 현금 영수증 사인해주고 다시 다리에다 묶은 다음에 휘쭈 하고 이제 딱 돌려주겠소이다. 어떤가? 그럼 다른 곳은 어디에 있나? 내가 이제 킥이라는 곳에 봤는데 여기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소이다. 내가 오늘 봤다가 깜짝 놀랐거든. 뭔가 봐선 안 될 곳을 본 기분. 어, 사파도 기겁할 곳. 카카오티비는 이미 뭐 살아, 살아있는가? 카카오티비. 근데 다들 이제 대안으로 선택하지 않고 있지 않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기준으로 개인 방송 후원과 광고 수익 분배를 완전히 중단한다 라고 써져 있군. 인스타 라방 해주시오. 인스타 라방? <laughs> 공구무리는 혁과 의를 지키고 명문 정파답게 부탁하겠소이다. 이제 또 어디가 있는가? 스플 라디오로 가주시오. 버추얼이 아니지 않나? 오늘의 사연 라디오. 자네의 사연은 잘 들었소이다. 그런데 내가 자네의 사연을 들어보니까 자네의 정신은 썩어 빠져있군. 그런 자네를 위한 한마디 남겨두도록 하겠소이다. 구지질칼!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나? 이단 계 라디오? 자, 십 번 가겠소이다. 다른 의견이 있으면 또 말해주게. 위버스 라이브는 뭔가? 아이돌 플랫폼이라고. 아래 근데 그 조건이 아이돌인가? 아래 글렀지 않나? 아이돌을 내가 어떻게 알아? 니코동 어떤가요? 자, 다들 반갑소이다. 엣 궁혁크상 스고이! 중원이면 비리비리 아닌가요? 비리비리. <laughs> 결론적으로 나는 개척하는 입장보다는 흐름을 만드는 사람들의 결정에 따르는 거지. 그래도 다행인 점, 유튜브를 등한시하지 않았다. 미약하지만 오만 구독자라도 모아놨다. 팬카페가 있다. 에스엔에스, 블럼 등이 있다. 그리고 내가 이런 말하긴 좀 그렇지만 내 방 시청자들은 나로 방송을 처음 본 사람들도 많아서 많이 따라와주지 않을까 감히 생각을 하고 있네. 평화롭던 일상이 하루아침에 박살이 났소이다. 나의 이야기가 책이라면 아니 남궁세가의 삼공자인 내가 트위치에서 버튜버를 하게 되었다고. 일 권 남궁혁 버츄얼 유튜버가 되다. 이 권 트위치 망하다. 이것만에 망했소이다. 삼 권 개방 거지가 되다. 아니 정말로 트위치가 멸망당해버리고 말았소이다. 트위치가 불타 사라져버렸네. 아니 지금은 정확히 말하면은 불이 붙고 있는 중이지. 대협, 발등에 그 불씨는 키우고 있는 것인가요? 어?
불, 불씨 말인가? 아니 뭐야 깜짝이야! <laughs> 이 정말 촌극이 아닐 수가 없소이다. 그래도 긍정적이면 화제일이라도 돌아온다. 그리고 이제 대규모 이동이니만큼 누군가에게는 기회의 장이 될 수도 있다. 말이 아쉬운 것은 여러 방송인들이 흩어질 거라는 점이네. 이것은 피할 수가 없다.
초심을 잃기도 전에 다잡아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남궁혁 초심 잃었다! 라는 소리를 듣기 전에 너 초심 찾아라. 아니 나는 아직 초심을 지키고 있는만 그래도 찾아! 구공혁부터 시작하죠.
뭐지?
음, 반갑소이다. 나는 남궁혁이라고 하네. 나의 눈빛이 부담스럽다고.
아, 내 눈!
뻔히 말할 때 입을 벌리기를 하는 거냐고. 아, 아, 이, 우, 에, 오. 눈을 왜 그렇게 떠? 내 눈이 어때서 말인가? 아니 근데 그렇게 웃기게 생겼나? 그때는 이게 미남인 편이었소이다.
어? 뭔 소리야?
이게 미남 소리를 들었다니까. 자네들을 쳐다보고 있으이다.
죄송한데 이쪽 보지 말아주세요. 무서워요.
알겠소이다!
솔직히 꿈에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악몽일 것 같아요.
아니, 내 얼굴이 어때서 그러나? 나의 얼굴이 좀 부담스럽나? 제발 저리 가주시오. 자, 좀 물러났소이다. 자, 아무튼 이렇게 초심으로 돌아가봤네. 자, 돌아왔소이다. 아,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아, 이 심란한 마음을 달랠 수가 없을 것 같네. 내가 이제 겪을 줄은 몰랐는데 뭐 이제 새로운 터전을 일궈 나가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소이다. 다른 영상도 보겠나? 자!